오늘은 제가 그동안 가지고 다니던 코펠이 굉장히 번거롭고 사이즈도 크고 챙겨야 할 것이 많은데 그것을 획기적으로 간단하게 줄일 수 있는 코펠 겸 반합 겸 찜기 겸 식기 보관함 겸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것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저는 캠핑을 할 때 요거 하나면 그 모든 것이 해결이 됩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트란지아 반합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이건 트란지아는 아니고 탑앤탑 사각 반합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서 또 국산입니다. 일단은 위생적이고 안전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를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탑앤탑 제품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뚜껑 손잡이입니다. 뚜껑 손잡이가 있어서 이것을 이렇게 들면 아주 밀폐성도 좋고 손이 뒤지 않겠죠, 뜨거워도. 그래서 이렇게 들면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 내용물을 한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식기인데요. 여기에 조그만 라이터를 하나 가지고 다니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제가 노브랜드에서 산 2,000원 정도 주고 산 그릇인데요. 양념통 내지는 소스통으로 이렇게 평상시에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 플라스틱 그릇은 전에 제가 쓰던 코펠에서 가지고 온 건데요. 일반 그냥 그릇으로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5개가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거가 미니 버너입니다. 미니 버너는 조금 있다가 작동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펼쳐서 쓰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음, 요거는 이 미니 버너를 깃들한 부탄가스를 쓸 수 있게끔 하는 어댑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깃들한 길쭉이 부탄가스도 쓸 수 있는데요. 어떤 식으로 쓸 것인지는 좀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집게, 고기 같은 거를 자를 때 꼭 필요하죠. 그 다음에 가위, 그 다음에 칼. 이 칼은 오피넬 칼이죠. 많이들 쓰시는 칼인데요. 이렇게 접이식으로 돼 있어서 돌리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조심해야죠. 그리고 이렇게 또 딱 잠그면은 안전하게 잠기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도 펼쳐지지 않게 이렇게 다 잠글 수 있는 그런 오피넬 칼입니다. 다음 숟갈 2개 넣어가지고 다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병따개 겸 와인 따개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찜기입니다. 밑에다 물을 자작하게 하고 요것을 여기다 놓고 위에 만두 같은 거를 찔 때, 만두나 순대 같은 걸 찔 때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찜기고요. 다음에 이제 젓갈이 4개가 들어있죠. 젓갈 4개고요. 뭐 3개, 4개도 다 들어갑니다. 젓갈이나 숟갈은 더 많이 넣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들어있는 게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는데요. 이건 도마입니다. 도마. 뭐 일회용으로 쓸 수도 있고 깨끗하게 쓰면은 닦아 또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바닥에다 놓고 도마를 쓸 수 있는 도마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은 눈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500cc, 1000cc, 그래서 1000cc보다도 더 많이 넣을 수가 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물을 끓일 수가 있습니다. 자, 차 안에 테이블을 펼쳐놓고 이렇게 많은 것이 단지 조그만 반합 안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백패킹이든 캠핑이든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식기 겸 주방 도구가 되겠습니다. 버너를 한번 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버너를 사용해서 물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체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켜면 불이 벌써 켜졌는데요. 이 버너가 항상 좀 떼뚱하게 서 있어서 쓰러질까 좀 걱정이 되죠. 그래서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이거는 부탄가스 스탠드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펼치면 굉장히 넓게 안전하게 펼쳐지고요. 여기 사이즈별로 3개의 고리가 있는데 길쭉이 그 부탄가스서부터 이러한 작은 거, 그 다음에 500cc짜리 큰 가스까지 여기 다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벌려서 끼우면 안전하게 탁 체결이 됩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훨씬 안전하게 딱 고정이 되고요. 여기에 이렇게 이제 반합을 올려놓고 물을 끓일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물이 끓어집니다. 자, 제가 소개를 해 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먼저 보여드렸고요. 근데 차 안에서는 사실은 이 버너는 사용은 안 합니다. 왜 차 안에서 이 버너를 사용 안 하냐면은 좀 이렇게 불안하고요. 이 차 안에서는 좀 더 안전한 버너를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버너로 이건 여러분께 소개만 해드렸고요. 야외에서는 물론 이 버너를 안전하게 쓰고요. 다른 버너로 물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버너가 제가 차 안에서 차박을 할 때 또는 차 안에서 요리를 할 때 주로 쓰는 버너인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코베아에서 나온 미니 버너입니다. 이 가방은 제가 별도로 구매를 한 건데요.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 앞에 안에 목장갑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양념통입니다. 이렇게 <laughs> 라면 스프도 있네요. 양념통에 갖가지 양념을 항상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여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버너에 사용하는 부탄가스, 길쭉이 부탄가스, 그 다음에 여기 소주잔도 요거는 다이소에서 2,000원인가 3,000원인가 준 것 같은데요. 소주잔도 2개 정도 이렇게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키친타올, 장갑, 그 다음에 여기는 맥주컵 2개, 그 다음에 종이컵 여러 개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덮개를 빼면, 자, 여기 그 장작 불을 피울 수 있는 토치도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이렇게 버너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코베아 큐브 버너입니다. 많이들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일단 부피가 작고 간단하게 부탄가스를 이용해서 체결을 하는데요. 사실은 이 큐브 버너의 좀 가장 큰 단점이 이 위에 냄비를 올려놨을 때 좀 미끄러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찾다 보니까 그러한 단점들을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스탠드입니다. 이거는 구매를 따로 한 건데요. 이거를 여기에 딱 끼워 놓으면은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요. 하나는 여기 보시다시피 톱니처럼 되어 있어서 냄비가 미끄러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캠핑 그리들 같은 거를 쓸 때도 안 미끄러지고요. 또 한 가지 장점은 야외에서 얘가 굉장히 바람에 취약하죠. 근데 이거를 해놓고 여기다 냄비를 올리면은 바람이 불어도 불이 잘 안 꺼집니다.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불을 켜면은 이렇게 불이 켜졌죠. 여기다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합에다가 물을 집어넣고요. 이 정도 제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불을 켜고 물을 끓이는데요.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은 이게 굉장히 금방 끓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차 안에서 이렇게 요리를 할 때는 항상 창문이라든지 문을 좀 열어놓고, 그리고 다 조리한 다음에 문을 닫으면 되겠습니다. 제가 커피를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거는 제가 주로 캠핑할 때 가지고 다니는 휴대용 원두커피 그라인더입니다.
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제가 이거를 예전에 샀는데 지금 뭐 인터넷에 찾아봐도 잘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제품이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찾으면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원두 알갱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원두 커피를 집어넣는 곳인데요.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렇게 종이컵에다가 원두를 좀 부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종이컵을 이렇게 오므려서 여기다 부어주니까 엎질러지지도 않고 쉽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뚜껑을 닫고 여기 손잡이가 있죠. 준비하는 동안에 벌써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불을 꺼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거름종이는 여기에 맞는 거를 따로 별매를 하는데요. 요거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꽃갈 모양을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 본체 밑에 플라스틱 뚜껑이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를 체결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열심히 돌려줘야 되겠죠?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돌려서 갈아줬습니다. 이렇게 돌리는 것도 또 캠핑의 낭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분쇄된 커피를 이렇게 컵에다 올려놓습니다. 머그컵이 있으면 더 좋을 텐데요. 제가 편의상 종이컵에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끓은 물을 여기다 부어줄 텐데요. 항상 차 안에서 이런 걸 쓸 때는 조심조심해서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물을 붓는데요. 제가 이 반합을 쓰면서 한 가지 좀 터득한 사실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부으면은 좀 위험합니다. 이게 해보니까. 왜냐면 이게 접힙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 엄지손가락으로 여기를 딱 잡고 이렇게 부어주면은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번거롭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캠핑장에 와서는 항상 시간이 남는 게 시간이니까 이렇게 차근차근 해서 원두커피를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데 의미를 두고 이렇게 기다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진할 텐데요. 여기다가 물을 섞어 가지고 이렇게 원두커피를 즐깁니다. 이거는 라떼 믹스커피인데요. 이런 데서는 또 이런 믹스커피, 달달한 믹스커피도 또 먹고 싶을 때가 있으니까 컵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부어놓고요. 끓는 물을 부어줍니다. 이렇게 뚜껑을 열고, 자, 항상 물을 부을 때는 조심해서 반합을 살짝 붙잡고 이렇게 부어줍니다.
그리고 젓갈로 저어주면 크레마가 가득한 라떼 커피 완성. 자, 이렇게 오늘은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수납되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원두커피를 만들어서 이렇게 한 잔 즐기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